1. 대기분산 모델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2번 ADMS는 광화학 모델로서 미국에서 범용적으로 복잡한 지형에 대해 오염물질이 이동을 계산한다. 2. 오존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번 보통 지표 오존의 배경 농도는 1에서 2 ppm 범위이다. 3. 냄새물질이 특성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3번 분자 내의 수산기는 15에서 16일 때 냄새물질이 강도가 가장 강하다. 4. 디컨 법칙을 이용하여 풍속지수가 0.28인 조건에서 지표 높이 10m에서의 풍속이 4m/s일 때 상공의 풍속이 12m/s가 되는 위치의 높이는 지표로부터 약 얼마인가? 4번 약 500m. 5. 대기오염이 식물에 미치는 영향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4번 HF는 SO2와 같이 잎 안쪽 부분에 반점을 나타내기 시작하며 늙은 잎에 특히 민감하며 밤에 피해가 현저하다. 6. 산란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3번 미산란의 결과는 입사빛의 파장에 대하여 입자가 대단히 작은 경우에만 적용되는 반면 레일리의 결과는 모든 입경에 대하여 적용된다. 7. 실내오염물질인 라돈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4번 라돈은 무색, 무취의 기체로 액화되면 갈색을 띠며 반감기는 5.8일간으로 라듐의 핵분열 시 생성되는 물질이다. 8. 복사이론에 관련된 법칙 중 최대 에너지 파장과 흑체 표면의 절대온도가 반비례함을 나타내는 것은? 3번 비인의 변이 법칙. 9. 대기의 특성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3번 대기의 온도는 위쪽으로 올라갈수록 대류권에서는 하강, 성층권에서는 상승, 열권에서는 하강한다. 10. 0.2%의 SO2를 포함하고 매연 발생량이 500세제곱미터 민인 매연이 연간 30%가 A지역으로 흘러가 이 지역의 식물에 피해를 주었다. 10년 후에 이 A지역에 피해를 준 SO2 양은? 2번 약 4,500톤. 11. 다음과 같은 증상 및 징후를 나타내는 오염물질로 가장 적합한 것은? 4번 셀레늄. 12. 연기의 형태에 관한 다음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1번 지붕형. 하층에 비하여 상층이 안정한 대기 상태를 유지할 때 발생한다. 13. 대기오염 예측의 기본이 되는 난류 확산 방정식은 시간에 따른 오염물 농도의 변화를 선형화한 여러 항으로 구성된다. 다음 중 방정식을 선형화하고자 할 때 고려해야 할 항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4번. 화학, 연소, 반응에 의해 변화하는 항. 14. 질소산화물, 낙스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4번. 연소 시 연료 중 질소의 노 변환율은 대체로 약 2에서 5% 범위이다. 15. 대기오염 모델 중 수용 모델의 특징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번. 측정 자료를 입력 자료로 사용하므로 시나리오 작성이 용이하여 미래 예측이 쉽다. 16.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대기분산 모델로 가장 적합한 것은? 3번 UAM. 17. 최대 혼합 고도를 350m로 예상하여 오염 농도를 3.5ppm으로 수정하였는데 실제 관측된 최대 혼합고는 175m였다. 이때 실제 나타날 오염 농도는? 2번 28ppm. 18. 다음 중 새로운 공장이나 화력발전소를 건설할 경우 굴뚝의 높이를 결정해야 하는데 이 경우 먼저 고려되어야 할 사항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4번 먼지의 침강속도와 점성계수. 19. 리차드슨 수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4번 0.25보다 크게 되면 수직혼합만 남는다. 20. 광화학 스모그 현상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2번 광화학 반응에 의해 생성된 물질은 미산란 효과에 의해 대기의 파장 변화와 가시도의 증가를 초래한다. 21. 저위 발열량이 9000kcal 세제곱미터인 기체 연료를 15도씨의 공기로 연소할 때 이론 연소가스량 25S 세제곱미터, S세제곱미터이고 이론 연소 온도는 2500도씨이다. 이때 연료가스의 평균 정압 비열은 1번 0.145, 22. 다음의 연소온도 산출식에서 각각의 물리적 변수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4번 T는 배출가스의 연소온도를 의미하며 단위는 도씨이다. 23. 다음은 연료에 관한 설명이다. 괄호 안에 알맞은 것은? 3번 비추멘. 24. 뷰테인 1S세제곱미터를 과잉 공기 20%로 완전 연소시켰을 때 생성되는 스배출가스 중 CO2의 농도는 몇 BOL 퍼센트인가? 2번 10.1%. 25. 다음 중 착화온도가 가장 낮은 연료는?
4번 2탄. 26. 어떤 액체 연료 1kg 중 C는 85%, H는 10%, 는 2%, N은 1%, S는 2%가 포함되어 있다. 이 연료를 공기비 1.3으로 완전 연소시킬 때 발생하는 실제 배출가스량은? 4번 13.9. 27. LPG와 LNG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3번 LPG는 주로 내프서의 열분해에 의해 제조된 것으로 자동차용 연료는 프로판, 가정용에는 부탄이 주로 사용된다. 28. 다음 중 기체연료 연소장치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4번 로터리 버너. 29. 다음 중 그을음이 잘 발생하기 쉬운 연료 순으로 나열한 것은? 1번 타르, 중이유, 석탄가스, LPG. 30. 유동층 연소시설의 일반적인 특성으로 옳지 않은 것은? 2번 유동매체는 모래와 같은 내열성 분립체로 비중이 클수록 좋다. 31. 혼합가스에 포함된 기체의 조성이 부피 기준으로 메탄이 10%, 프로판이 30%, 부탄이 60%인 기체연료가 있다. 이 기체연료 0.67L을 완전 연소하는데 필요한 이론 공기량은? 1번 17.9리터. 32. 다음 기체연료 중 고위 발열량이 가장 큰 것은? 4번 N, 펜테인. 33. 메탄과 프로판이 1대2로 혼합된 기체연료의 고위 발열량이 19,400kcal 제스세제곱미터이다. 이 기체연료의 저위 발열량은? 4번 17,800. 34. C는 78%, H는 22%로 구성되어 있는 액체연료 1kg을 공기비 1.2로 연소하는 경우에 C의 1%가 검댕으로 발생된다고 하면 건연소가스 1S세제곱미터 중의 검댕의 농도는 약 얼마인가? 1번 0.55. 35. 다음 중 흑연, 코크스, 목탄 등과 같이 대부분 탄소로만으로 되어 있고 휘발 성분이 거의 없는 연소의 형태로 가장 적합한 것은? 3번 표면 연소. 36. 2%의 황성분을 함유한 석탄 2.3톤을 완전 연소 시 발생하는 아황산가스의 이론 부피는 약 몇 S세제곱미터인가? 1번 32. 37. 폭굉에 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3번 폭굉 온도는 보통 연소온도보다 3에서 5배 정도 높고 압력은 15에서 20배에 달한다. 38. 다음 중 기체연료의 연소장치로서 천연가스와 같은 고발열량 연료를 연소시키는데 가장 적합하게 사용되는 버너의 종류는? 2번 방사형 버너. 39. 다음 중 액체연료의 일반적인 특징으로 거리가 먼 것은? 2번 점화, 소화 및 연소 조절이 어렵다. 40. C는 78, 중량 퍼센트, H는 18, 중량 퍼센트, S는 4, 중량 퍼센트, 인중유의 COE, max는 약 몇 퍼센트인가? 4번 13.4. 41. 다음 중 활성탄 흡착법을 이용하여 악취를 제거하고자 할 때 거의 효과가 거의 없는 것은? 4번 암모니아. 42. 후드의 형식과 선정 방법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번 작업 또는 공정상 발생원을 전혀 포위할 수 없는 경우에는 부스식, 부스 타입을 선택한다. 43. 배연 탈황법 중 석회석 주입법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번 석회석 재생뿐만 아니라 부대 설비가 많이 소요된다. 44. 유해가스의 흡수이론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3번 배출가스의 용매에 대한 용해도가 큰 기체인 경우에 헨리의 법칙이 적용될 수 있다. 45. 다음과 같은 특성을 가진 유해물질은? 1번 시안화수소. 46. 세정집진장치의 장점으로 가장 적합한 것은? 4번 가동 부분이 적고 조해성 먼지 제거가 용이하다. 47. 다음 중 기체 분산형 흡수장치에 해당하는 것은? 2번 플레이트 타워. 48. 유체의 점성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3번 헤이건의 점성 법칙은 점성의 결과로 생기는 전다 능력은 유체의 속도 구배에 반비례한다. 49. 하전식 전기집진장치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번 일단식은 역전리의 억제는 효과적이나 재비산 방지는 곤란하다. 50. 배출가스 내 먼지의 입도 분포를 대수확률지에 작도한 결과 직선이 되었다. 50% 입경과 84.13% 입경이 각각 7.8 마이크로미터와 4.6 마이크로미터이었을 때 기하평균 입경은? 4번 7.8. 51. 다음 중 확산력과 관성력을 주로 이용하는 집진장치로 가장 적합한 것은? 4번 세정집진장치. 52. 연소조절에 의한 질소산화물의 저감 방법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1번 연소용 공기의 과잉 공급량을 약 20에서 30% 정도로 증가하여 공급한다. 53. 전기로에 설치된 백필터의 입구 및 출구 가스량과 먼지 농도가 다음과 같을 때 먼지의 통과율은? 3번 12.5%. 54. 먼지 농도 10g 세제곱미터인 배기가스를 1200세제곱미터 민로 배출하는 배출구에 여과집진장치를 설치하고자 한다. 이 여과집진장치의 평균 여과속도는 3m 민이고 여기에 직경 20cm, 길이 4m의 여과백을 사용한다면 필요한 여과백의 수는? 3번 160개. 55. 벤추리 스크러버에서 액가스비를 크게 하는 요인으로 옳지 않은 것은? 3번 분진의 입경이 클 때. 56. 가스 중의 불화수소를 수산화나트륨 용액과 향유로 접촉시켜 90% 흡수시키는 충전탑의 흡수율을 99.9%로 향상시키고자 한다. 이때 충전층의 높이는? 4번 3배 높아져야 한다. 57. 처리가스량 25,420세제곱미터 네이차어, 압력 손실이 100mm H2O인 집진장치의 송풍기 소요동력은 약 얼마인가? 3번 15kW. 58. 다음과 같은 일반적인 베르누이의 정리에 적용되는 조건이 아닌 것은? 2번 직선관에서만의 흐름이다. 59. 집진율이 70%인 원심력 집진장치 후단의 집진효율이 90%인 전기집진장치를 직렬로 연결하여 운전한다. 이때 총괄 집진효율은? 3번 97.0%. 60. 무촉매환원법에 의한 배출가스 중 낙스를 제거하는 방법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1번 낙스의 제거율은 비교적 높아 95% 이상이다. 61. 원자 흡광광도법에서 화학적 간섭을 방지하는 방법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3번 미량의 간섭원소 첨가. 62. 다음 분석가스 중 아연아민 창염 용액을 흡수액으로 사용하는 것은? 3번 황화수소. 63. 굴뚝 배출가스 내의 이황화탄소 분석 방법 중 흡광광도법 측정 파장으로 옳은 것은? 1번 435나노미터. 64. 굴뚝 등에서 배출되는 오염물질별 분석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4번 황산화물을 중화적정법으로 분석 시 이산화탄소가 공존하면 방해성분으로 작용한다. 65. 다음 가스크로마토그래프 분석에 사용되는 검출기 중 금속 필라멘트 또는 전기저항체를 검출소자로 하여 금속판 안에 들어있는 본체와 여기에 안정된 직류전기를 공급하는 전원회로, 전류조절부, 신호검출 전기회로, 신호감쇄부 등으로 구성되어 있는 것은 2번 열전도도 검출기. 66. 원형 굴뚝의 단면적이 13에서 15제곱인 경우 배출되는 먼지 측정을 위한 1번 반경 구분수와 2번 측정점 수는 3번 4, 16. 67. 일정한 굴뚝을 거치지 않고 외부로 비산 배출되는 먼지 측정을 위한 high volume air sampler법의 시료 채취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3번 시료 채취는 1회 10분 이상 연속 채취하며 풍속이 1m/초 미만으로 바람이 거의 없을 때는 시료 채취를 하지 않는다. 68. 대기오염 공정시험 기준 중 환경대기 내의 아황산가스 측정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1번 적외선 형광법. 69. 굴뚝 연속자동 측정기 측정 방법 중 도관의 부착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3번 기체, 액체 분리관은 도관의 부착 위치 중 가장 높은 부분 또는 최고 온도의 부분에 부착한다. 70. 다음은 환경대기 중 휘발성 유기화합물, 박스의 시험 방법에서 사용되는 용어의 정의이다. 괄호 안에 알맞은 것은 3번 돌파 부피. 71. 환경대기 중 석면먼지의 농도 표시 방법으로 옳은 것은 1번 5 표준 상태의 기체 1ml 중에 함유된 석면섬유의 개수. 72. 굴뚝 배출가스상 물질의 시료 채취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4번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불소수지 도관은 150도씨 이상에서는 사용할 수 없다. 73. 환경대기 중 휘발성 유기화합물의 시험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1번 자동연속 용매 추출 분석법. 74. 다음 분석 대상 가스 중 여과제로 카아보란덤 사용하는 것은 1번 비소. 75. 환경대기 중 금속의 원자 흡수 분광광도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2번 철 분석 시 규소를 다량 포함하고 있을 때는 0.2% 황산나트륨 용액을 첨가하여 분석하고 유기산이 다량 포함되어 있을 때는 1% 염산을 가하여 간섭을 줄인다. 76. 원자 흡광 분석에 사용되는 불꽃 중 불꽃의 온도가 높아 불꽃 중에서 해리하기 어려운 내화성 산화물을 만들기 쉬운 원소 분석에 가장 적합한 것은 4번 아세틸렌, 아산화질소. 77. 굴뚝 배출가스 중의 금속 성분을 분석할 때 굴뚝 배출가스의 온도가 500에서 1000도씨일 경우에 사용하는 원통여과지로 가장 적합한 것은? 2번 석영섬유제 원통여과지. 78. 굴뚝 배출가스 중 황화수소를 용량법으로 정량할 때 종말점의 판단을 위한 지시약은? 3번 녹말 용액. 79. 다음 중 흡광도를 측정하기 위한 순서로 원칙적으로 제일 먼저 행하여야 할 행위는? 4번 눈금판의 지시 안정 여부를 확인한다. 80. 가스크로마토그래프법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2번 보유 시간을 측정할 때는 2회 측정하여 그 평균치를 구하며 일반적으로 5에서 30분 정도에서 측정하는 피크의 보유 시간은 반복 시험을 할 때 플러스 마이너스 5% 오차 범위 이내이어야 한다. 81. 다음은 대기환경보전법규상 자동차 연료, 첨가제 또는 촉매제 검사기관의 지정기준이다. 괄호 안에 해당되는 것으로 거리가 먼 것은? 2번 전기. 82. 다음은 대기환경보전법령상 부과금의 징수유예, 분할 납부 및 징수 절차에 관한 사항이다. 괄호 안에 알맞은 것은? 4번 3년 이내, 18회 이내. 83. 다중이용시설 등의 실내공기질 관리법규상 실내주차장의 CO 실내공기질 유지기준은? 4번 25 이하. 84. 대기환경보전법에서 사용하는 용어의 뜻으로 옳지 않은 것은? 4번 촉매제란 연료 절감을 위해 엔진 구동부에 사용되는 화학물질로서 부피 비율로 1% 미만의 비율로 첨가하는 물질을 말한다. 85. 대기환경보전법령상 사업장 분류기준 중 4종 사업장 분류기준으로 옳은 것은? 4번 대기오염물질 발생량의 합계가 연간 2톤 이상 10톤 미만. 86. 다음은 대기환경보전법령상 황사대책위원회에 관한 사항이다. 아래 밑줄 친 분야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1번 화공 분야. 87. 대기환경보전법규상 휘발유 사용 자동차 또는 가스 사용 자동차의 운행자, 수시점검 및 정기검사의 배출허용 기준으로 옳은 것은? 1번 일산화탄소는 1.0% 이하, 탄화수소는 150 ppm. 88. 대기환경보전법규상 자동차 연료형 첨가제의 종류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3번 기관윤활제. 89. 대기환경보전법규상 특정 대기유해물질로 옳지 않은 것은? 3번 바나듐. 90. 대기환경보전법상 환경부령으로 정하는 제조기준에 맞지 아니하게 자동차 연료 첨가제 또는 촉매제를 제조한 자에 대한 벌칙 기준으로 옳은 것은? 1번 7년 이하의 징역이나 1억 원 이하의 벌금. 91. 다음 중 대기환경보전법규상 특별시장 광역시장 도지사 또는 특별자치도지사가 설치하는 대기오염 측정망에 해당하는 것은? 4번 대기중금속 측정망. 92. 대기환경보전법령상 일일 초과 배출량 및 일일유량의 산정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1번 측정유량의 단위는 매분 당 세제곱미터로 한다. 93. 대기환경보전법 규상 위임 업무 보고사항 중 보고 횟수가 연 1회인 것은? 3번 휘발성유기화합물 배출시설 설치 신고 현황. 94. 대기환경보전법 규상 측정기기의 부착 분영 등과 관련된 행정처분 기준 중 사업자가 부착한 굴뚝 자동측정기기의 측정자료를 관제센터로 전송하지 아니한 경우 각 위반 차수별 행정처분 기준으로 옳은 것은? 1번 경고, 조치명령, 조업정지 10일, 조업정지 30일. 95. 대기환경보전법령상 과태료 부과기준 중 위반행위의 횟수에 따른 일반 기준은 해당 위반행위가 있는 날 이전 최근 얼마간 같은 위반행위로 부과처분을 받은 경우에 적용하는가? 3번 1년간. 96. 다중이용시설 등의 실내공기질 관리법상 다중이용시설을 설치하는 자는 환경부 장관이 고시한 오염물질 방출 건축자재를 사용하여서는 안 되는데 이 규정을 위반하여 사용한 자에 대한 과태료 부과 기준으로 옳은 것은? 1번 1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에 처한다. 97. 환경정책기본법령상 납의 대기환경기준으로 옳은 것은? 1번 연간 평균치 0.5 마이크로그램 세제곱미터 이하. 98. 대기환경보전법령상 초과부과금을 산정할 때 다음 오염물질 중 1kg당 부과금액이 가장 높은 것은? 1번 시안화수소. 99. 대기환경보전법규상 휘발유를 연료로 사용하는 경자동차의 배출가스 보증기간 적용기준으로 옳은 것은? 1번 10년 또는 19만 2천 킬로미터. 100. 다음은 대기환경보전법규상 첨가제, 촉매제 제조기준에 맞는 제품의 표시 방법이다. 괄호 안에 알맞은 것은? 4번 100분의 30 이상.